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작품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 미니어쳐 만드는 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여름방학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름방학 동안 그래도 열네 개를 만, 열네 개를 만들고 또 개학 후에 또 몇 개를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작품 소개를 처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못해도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 일단은 여기 있는 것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통딸기 케이크예요. 그 다음에 얘도 통딸기 케이크예요. 얘는 조금 실패작인데 얘는 그래도 꽤 잘 된 것 같아요. 얘는 오늘 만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얘는 무슨 케이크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천사점토로 만들었어요. 제가 출처도 몇 개 밝힐 테니까 그 다음 이런 거 출처 제가 그, 그 미니산타님 출처로 만든 것도 있거든요, 한 개. 근데 나머지는 다 제가 만든 거예요. 이렇게 꽃을 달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사 단 초코시럽 케이크예요. 위에 휘핑 토핑 올려져 있고요. 이 휘핑, 휘핑 토핑은 미니사탕님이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이고, 요거는 딸기 마카롱이에요. 제가 마카롱을 두 개 만들었거든요. 얘하고 얘를 만들었어요. 얘는 제가 동영상 올렸거든요. 이렇게 두 개 마카롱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딸기 리본 케이크예요. 이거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두께도 적당하고. 그 다음에 얘는 블루베리 케이크예요. 처음엔 파이로 만들려다가 망쳐가지고 케이크로 다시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얘는 깔끔한 녹차 케이크인데요. 그냥 토핑을 동글동글하게 말아가지고 올렸어요. 색깔도 되게 잘 이쁘게 잘 됐어요. 이렇게 다 전시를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미니어처 만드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요거부터, 이거는 뭐 그냥 바나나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이렇게 생모래도 뿌리고 이렇게 이렇게 바나나 시럽 만들어서 올리고 토핑 제가 꽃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올렸어요. 올렸더니 이렇게 바나나가 됐네요. 이거는 제가 생, 빨간색 생모래를 이용한 딸기 하트 케이크예요. 이것도 되게 이뻐요. 그 다음에 저 진짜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토끼 딸기 케이크예요. 이게 토, 천삼도로 토끼를 만들어서 올렸어요. 되게 실제로 보면 되게 선명하고 예뻐요. 그다음에 얘는 오렌지 하트 케이크인데요. 오렌지 색깔 보다시피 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얘는 뭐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모르겠어요. 밖에 무슨 소리, 청소기 소리 들리는 것 같아요. 얘는 떨어졌어요. 이거 그 뭐지? 이렇게 하트가 위에 있는데 무슨 맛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 하트가 이렇게 위에 있거든요. 지금 얘가 떨어져 버렸어요. 아유, 잘 만들었는데 이렇게 떨어져 버렸네요. 근데 같은 방법으로 얘, 얘랑 같은 방법으로 만들었는데 확실히 얘가 잘 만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미니 사탕 출처이고요. 지금 돈가스 만들었어요. 이렇게요. 근데 처음, 처음이라 뭐 소개할 것도 별로 없고 다른 뭐 다른 사, 다른 사람들은 뭐 이렇게 많이 하던데 한 번에 저는 이렇게 몇 가지, 몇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저 열다섯 개예요. 열다섯 개를 제가 일단은 한번 해봤고요. 마카롱이 두 개는 떨어졌어요. 얘는 여기가 떨어졌고 얘는 여기가 떨어졌고. 근데 얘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 마카롱, 포도 마카롱. 딸기 마카롱은 위에하고 아래 빵이 너무 두껍게 돼가지고 좀 그런데 어쨌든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이상으로 제가 처음으로 한 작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